랩핑이라는 게 멋있어 보이는데 나도 할 수 있나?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하지? 나 같은 생초보도 가능할까? 아마 랩핑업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다들 해봤을 고민일 것 같다. 래핑샵에서 직원으로 일한 지 4개월 차에 접어든 나도 똑같은 고민을 했었으니까. 나 역시도 랩핑의 랩자도 모르는 사람 중 한 명이었지만 지금은 래핑샵에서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나의 경험을 기반으로 완전 초보자가 랩핑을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얘기해보고자 한다. 랩핑을 시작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뉜다. 첫 번째는 교육, 두 번째는 래핑샵 직원으로 일을 하면서 시작하는 것이다. 교육의 경우 업체마다, 지역마다 교육 과정과 가격이 다를 수 있겠지만 내가 알아볼 당시 정보들에 의하면 기간은 보통 3에서 4개월, 비용은 1,000만 원 정도였다. 1,000만 원 정도의 비용을 지불하고 3에서 4개월 동안 래핑샵으로 가서 랩핑을 배우는 것이다. 장점이라고 하면 3에서 4개월간 지루할 틈이 없이 진도를 빼면서 배울 수 있다는 것이고, 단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부담스러운 비용이라고 할 수 있다. 래핑샵 직원으로 일을 하게 되면 급여라는 부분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야 한다. 그 이유는 완전 생초보 직원에게 제대로 된 월급을 주는 래핑샵은 아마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업계 특성상 기술을 알려주면서 급여를 주지 않거나 매우 적게 주는 곳이 대부분으로 알고 있다. 따라서 필요하다면 N잡을 하면서 래핑샵에서 일을 해야 할 수도 있다. 장점이라고 하면 보다 많은 차량을 접할 수 있다는 것이고, 단점이라고 하면 월급이라는 부분, 그리고 진도가 느릴 수 있다는 점이다. 일단은 두 가지 중 어떤 것을 선택할지 결정하는 것이 첫 번째라고 생각한다. 교육과 직원 중에 어떤 것으로 시작해야 할지 정했다면 이제는 지역을 정할 차례다. 안타깝게도 현재 랩핑은 대부분 서울, 경기권에 집중이 되어 있는 것이 사실이다. 타지 생활을 감수하면서 서울, 경기권에서 교육을 받거나 직원으로 일을 하느냐 마느냐는 본인의 선택이다. 하지만 그 전에 본인 지역의 래핑샵을 검색해서 연락을 돌려보는 것을 추천한다. 운이 좋다면 나처럼 본인 지역에서 랩핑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연락을 돌릴 때는 DM, 블로그 댓글, 문자, 전화 등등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는 것을 추천한다. 내가 랩핑에 대해서 알아볼 때 알게 된 카페이다. 간간이 래핑샵 구인에 대해서도 글이 올라오고 그 외에 PPF나 정비, 세차 등등 여러 직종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구인글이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카페 가입 후 정보를 얻어보도록 하는 것이 좋다.
랩핑이라는 것이 본인 적성에 맞을지 또는 어떤 일인지 궁금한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이런 경우에는 one-day class라는 것을 추천한다. One-day class는 wrapping shop을 방문하여 랩핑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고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체험하는 것이다. 나의 경우에는 서울에 있는 wrapping shop에서 one-day class를 진행했고 시간은 약 8시간 정도, 비용은 30만원을 지불했다. One-day class로 당연히 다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 도움이 된 부분이 있는 것은 사실이다. 내가 랩핑에 대해 시작하고자 할 때 사용했던 방법들 4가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다. 나도 랩핑을 시작할 때 정말 너무나도 정보가 없었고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혼란스러웠다. 이 4가지 방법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 하지만 랩핑을 시작하고 싶은데 너무나 막막한 사람들에게는 작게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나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길 간절히 바란다.